영민, 나 급해. 진짜 급해, 영민. 나 진짜 급해. 화장실, 화장실. 아, 진짜. 야, 나 들어간다? 나 들어가?
아, 뭐 하냐고! 아! 아, 씻고 있잖아! 아, 뭐 한, 아! 같이 산 지는 이 년인데 맞는 게 진짜 하나도 없어요.
시시 아니면 애초에 같이 살 일도 없었어요.
안 치울래?
언제 치울까?
너가 치울래?
너가 치울까?
니가 치워라.
아, 진짜 너가 치울래.
내기?
내기?
잘못디?
잘못디?
출발.
아, 영민, 빨리 좀 같이 놀자.
아, 다 깼어. 야, 막.
빨리 같이 하자고.
아, 다 깼어. 잠깐만. 아!
집안일 하는 꼴을 한 번을 못 봤어요.
엄마 보고 싶어요. 승원, 다 씻었어? 다 씻었어?
어.
아, 다 씻었으면 보일러 좀 끄라고.
야!
아, 아 그러면은 제가 틀렸다는 거예요?
아니, 아닌 걸 자꾸 우기니까. 영민, 여덟 시야 늦었어. 빨리 가야 돼.
야, 뭐야, 뭐야?
야, 아무거나 해봐라. 다 좋다. 잘 보이자, 매있나.
한가.
아, 왜? 아들 들어온나, 들어온나.
팀장님 그냥 들어가도 돼요?
어.
어, 씨. 아니, 승원 오면 온다고 전화를 하든가.
야, 아니, 니 내 전화 받나? 안 받는다, 이가.
아니, 여기 니 혼자 사냐고.
아.
팀장님들 무슨 일 있어요?
아니, 아니, 아무, 아무, 별거 아니야.
아, 별거 아니야, 별거 아니야.
그래도 좋은 점은?
뭐 남자끼리 사니까 무서울 거는 딱히 없다는 거? 구석에, 구석에.
아, 으, 아, 아, 아니야, 아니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누구세요? 문 앞에 두고 가주세요.
아, 가면 가자, 가면. 제가 심장이 약해요.
그래도 좋은 점은 무슨 문제 있을 때마다 뭐 서로 얘기도 들어주고.
같이 고민할 수 있다는 거? 아, 영민, 나 오늘 전도 한 명도 못했다. 아, 더 적극적으로 했어야 되는데.
아, 그럴 수 있어. 원래 전도는 성성극으로 하나님께 맡겨드리는 거잖아.
아니다. 난 전도할 깜냥이 안 된다.
네가 깜냥이 돼서 전도했나? 그럴 거면은 중순장도 하지 말고 그냥 순장도 하지 말고 상업도 나가라. 나도 중순장 힘들고 상업 사는 거 힘든데 그냥 기도하면서 하는 거다 이거. 기도해라 기도.
아니, 니 말을 또 그렇게 하노? 내 위로해달라 했지. 내가 뭐 그런 말 듣고 싶어서 그랬나? 아, 가라.
아, 어디 간대?
그래도 기도할 때 가장 먼저 생각나는 사람?
그래도 맛있는 거 먹으면서 같이 하나님에 대해 나누고 싶은?
끝났나? 밥 먹자.
아, 또 진밥이가.
이게 어떻게 진밥이야? 이거는 잘된 밥이잖아.
아, 밥은 무조건 꼬들밥이라니까.
아, 진짜. 뭐 꼬들밥이고 그냥 먹어라. 아, 진짜.
아, 오늘 반찬 뭔데?
오늘 오늘 네가 먹고 싶어하는 김치찌개 했다.
오.